인터넷 가입하는 거 정리해서 요약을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테크리니 굿찹입니다. 제가 일전에 올린 영상이 하나가 있어요. 인터넷 가입 혹은 변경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그 영상을 상당히 많은 분들이 관심 있게 보시고 그 문의가 좀 있으시더라고요. 그 중에 가장 많은 내용은 업체를 연결을 해주거나 소개를 해달라라는 내용이 있으셨는데요. 그거는 좀 불가능합니다. 첫 번째는 제가 그런 업체를 알고 있지도 않고요. 두 번째는 조건이 항상 변해요. 심지어는 오전에 다르고 오후에 다르고 이 업체 다르고 저 업체 다르고, 이쪽 업체가 막 공격적으로 해서 이쪽 업체가 혜택이 많았는데 이쪽 업체가 그걸 보고서 또 막 그 혜택을 막 밀어 넣어요. 그럼 이쪽 업체가 더 커지겠죠. 그래서 그 업체 자체를 소개시켜 드리는 건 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고기를 드리는 것보다는 고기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당장 볼펜과 메모지를 준비하세요. 인터넷 가입이나 변경을 하실 때 가장 먼저 체크해야 될 부분이 약정 기간과 위약금입니다. 약정 기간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내 약정 기간 얼마 남았어요? 라고만 물어보시면 바로 알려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건 법적으로 보장된 내용이에요. 그러면서 한 번 더 이제 위약금 얼마냐 라고 물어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하나 발생합니다. 고객센터 직원들은 장비 미반납 시의 위약금까지 포함을 해서 아주 크게 위약금이 얼마다 라고 말을 해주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왜? 위약금이 커져야 아, 쫄아가지고 아, 위약금 너무 커서 나 갈아타지 못하겠구나 라고 판단을 할 테니까, 그래서 아주 크게 금액을 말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느냐? 자, 장비 반납하는 조건으로 순수 위약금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보시면 돼요. 그러면 알 수 있어요. 순수 위약금이 얼마인지. 이렇게 약정기간과 위약금을 확인을 하셨어요. 그 다음 확인하실 거 결합 여부입니다. 내가 지금 쓰고 있는 휴대폰과 인터넷 통신사가 같다거나 다르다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같을 경우에는 이미 결합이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합을 풀고 다른 통신사로 갔을 때 거기서 받는 이득과 여기를 포기할 때의 손해를 비교를 반드시 해보셔야 돼요. 근데 휴대폰 통신사와 인터넷 통신사가 다른 상태로 되어 있다. 그럴 때는 당연히 옮겨서 결합을 해버리면 그 이득이 더 커지겠죠. 이거는 뭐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위약금과 내 결합 여부를 확인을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계산을 막 해봤더니 갈아타는 게 어쨌든 이동을 하는 게 더 커졌다고 판단이 됐어요. 그럼 이제 그 인터넷 가입을 영업을 하는 영업점을 찾아야 돼요. 그래야 거기다가 신청을 하면 되니까요. 근데 여기서 그 영업점을 선택을 할 때 체크를 해야 될 상황이 좀 발생을 합니다. 이거 중요하니까 적으세요. 첫 번째는 무료 인터넷을 쓸 수가 있다라고 광고를 하는 업체가 있어요.
지금 무료 인터넷 없습니다. 어쨌든 요금이 발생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무료 인터넷이라고 광고하는 업체는 일단 거르세요. 두 번째는 부가 서비스가, 비싼 부가 서비스가 포함이 돼 있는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 뭐 홈 인터넷이라든가 무슨 IoT를 기반으로 한 무슨 서비스라든가 이런 게 포함이 돼 있으면 비용이 많이 부과가 되게 돼 있어요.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런 거 필요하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일반적으로는 그게 필요 없습니다. 그거 꼭 확인하셔서 서비스 빼세요. 세 번째는 사은품을 다른 데에 비해서 너무 많이 준다. 이건 누가 봐도 말도 안 되는 그런 업체는 없겠지만 TV 주고 냉장고 주고 모두 주고 모두 주고 막 휴대폰도 껴주고 이런 업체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거기는 무조건 사기입니다. 사기. 혹은 이거 한번 치고 빠져서 폐업해버리면 머리 아파지니까 그런 업체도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물론 그런 업체가 재수좋게 내가 잘 선택을 해서 딱 그거 다 받았는데 그 다음에 폐업했다. 이건 완전 thank you지만 그럴 확률보다 나까지 엮여서 당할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그런 업체는 잘 보셔야 돼요. 네 번째는요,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내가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혜택을 모두 다 현금으로 환산을 해요. 그래서 그걸 현금으로 보여줘요. 그래서 내가 마치 받는 게 그 현금 몽땅 다 받는 것처럼 보여주는 업체가 있습니다. 이거 무조건 걸러야 됩니다. 예를 들자면 기본적으로 할인을 한 30만 원 해줘요. 인터넷에 가입을 하게 되면. 그거에다가 휴대폰 결합을 했더니 뭐 한 60만 원 또 할인을 받아요. 그러면 90만 원이 되죠. 거기다가 자기네들이 말도 안 되는 무슨 인터넷 다운로드 상품권 뭐 이런 거 포함을 해서 한 30만 원 줘요. 그러면 그거 다 합치면 120만 원이 되죠. 이거를 현금 120만 원, 보이지 않는 글자로 상당, 이런 업체도 무조건 걸러야 됩니다. 말도 안 되는 금액이고 그걸 주는 업체도 없고, 이렇게 제시를 하는 것 자체가 고객을 기만하고 능멸하는 거예요. 그런 업체 있으면 안 돼요. 거르세요. 이렇게 해서 약정기간도 확인했고 위약금 플러스 마이너스도 해봤고 업체도 결정을 했어요. 그 다음 실질적으로 내가 챙겨야 될 게 뭐냐면 도대체 내가 얼마를 받느냐, 이걸 챙겨야 되잖아요. 휴대폰으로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휴대폰 구매를 하러 가시면 그 사람들이 이렇다 저렇다 막 뭐 이런 어떻게 해서 할인을 받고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비장의 무기가 있지 않습니까? 마지막 칼. 그래서 할부원금 얼마예요? 이래버리면 앞에 게 다 날라가요. 아, 할부원금 이만큼입니다 라고 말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인터넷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마지막 말, 그게 뭐냐면 통장에 얼마 꽂혀요? 통장에 얼마 들어와요? 송금액 얼마예요? 혜택 필요 없고 송금액 얼마예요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 업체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거기선 또 그래요. 자, 현금으로 드리면 40만 원이지만은요, 이거를 저희가 사은품으로 드리면 60만 원짜리 TV를 드려요. 뻥입니다. 그거 내가 직접 다나와에 구매를 하면요, 40만 원보다 더 작아요. 냉장고를 드려요. 제가 지금 예를 들은 거예요. 그런 식으로 처리를 하게 되면 그 사람들이 당연하죠. 자기네들이 남는 게 더 많으니까 이걸 제시하지, 만약에 현금 주는 게 더 많이 남으면 현금을 주죠. 왜 이 사은품을 준다고 하겠어요. 자, 이거 반드시 확인하세요. 내 통장에 들어오는 게 얼마예요? 통장에 찍히는 거 얼마예요? 요것만 딱 확인하시면 끝입니다. 그 사람들은 그 이외에 어떤 것도 반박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나면 이제 요금제를 선택을 하잖아요. 인터넷도 요금제가 많거든요. 휴대폰도 요금제가 많듯이 인터넷도 요금제가 많아요. 뭐 100메가짜리, 500메가짜리, 1기가짜리. 요즘에는 기가 인터넷을 사용을 해야 쾌적한 인터넷 환경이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사실 집에서 기가 인터넷을 사용을 할, 그걸 다 활용을 할 환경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일반 가정집에서 IPTV 보고 노트북으로 인터넷하고 데스크탑 한 대 연결하고 휴대폰 몇 대 연결하고 이 정도면 100메가로도 충분합니다. 간혹 이벤트성으로 100메가 요금과 300메가 요금이 500메가 요금이 같다, 사용료가 같다, 이럴 때 무조건 이쪽으로 써야겠죠. 근데 그 요금차가 꽤나 진다, 이럴 때는 본인이 어떤 걸 인터넷으로 활용을 하냐를 고민을 해 보셔야 돼요. 단순히 그냥 인터넷 서핑 정도 100메가로 충분합니다. 온라인 게임을 하는데 막 트래픽이 막 그렇게 많지 않아, 100메가로 충분합니다. 근데 고해상도의 게임을 막 많이 한다, 그럴 때는 이제 100메가로는 좀 버겁겠죠. 그럴 때는 500메가 정도를 보셔야 되는 거고요. 사실 기가 인터넷은 일반 가정집에는 그렇게 제가 보기에는 활용도가 높지 않다고 보여요. 그거는 뭐 계속 트래픽을 발생을 하는 무슨 불법 서버를 운영을 한다던가 아니면 데이터를 계속 주고받는 그런 거를 활용한다던가 할 텐데, 사실 그렇게까지는 쓸 일이 없을 거라고 보이기 때문에요. 기가 인터넷을 돈이 있으셔서 쓰신다 그러면 말리진 않습니다. 근데 비교를 하실 때는 충분히 고려를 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약정기간과 위약금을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내 휴대폰과의 결합 여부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허위 과장 과대 광고 이거 거르셔야 되고요. 네 번째는 실질적으로 내가 받는 그 혜택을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